맞아요, 속 보여요. 자, 먹어도 되니?
저를 제자로 삼아 주십시오. 아오, 아오.
경고했어. 또 떠들기만 해봐라.
40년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은 아니거든요. 그렇지만은 그 작가 입장에서 그리고 둘리 아빠 입장에서는 그 둘리를 대하는 마음 여전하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고길동 씨에 대한 마음 역시도 뭐 변했느냐, 안 변했습니다. 여전히 고길동 씨도 여러분들처럼 여러분들 곁에 있는 것처럼 제 곁에 있고요. 여러분들이 둘리를 사랑한다면은 또 저도 역시 또 둘리를 여전히 사랑하면서 새로운 이야기들을 또 끌어내가고 있습니다.
한 입?
사실 저는 인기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비교적 그 둘리나 그 둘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그 캐릭터들이 좀 현실적이지 않았나. 물론 어떤 그 사이에 뭐 판타지도 있고 좀 뭔가 엉뚱한 이야기들도 있었지만은 기본 베이스가 약간 좀 현실을 바탕으로 깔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우리 사람들의 어떤 그 이야기, 삶 이런 것들과 같이 좀 연계되면서 좀 오랫동안 이제 우리들 곁을 지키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우린 분명히 먹혔었지.
그리고 이제 96년에 개봉이 됐고요. 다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선보이면서 아무래도 그 장면들을 보면서 그때의 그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던 이제 그 기억들이 그 당시에도 참 정말 열악한 상황 속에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이제 만들고 또 이제 했었는데 작업에 참여했던 스태프들이 지금 상당수 이제 이 바닥을 떠났습니다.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열정으로 이제 이 작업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그 작은 예산으로 그 다음에 이러한 작품을 이제 만들어냈고 그 열정들이 계속해서 이어지지 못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기는 한데 다시 한번 그런 열정을 되살릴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지금 이제 우리 그 한 40대, 30대 후반 뭐 이런 분들이 과거에 아마 거의 둘리 그 팬일 거라고 봅니다. 거의 뭐 절대적으로 둘리를 지지했고 둘리를 좋아했고 그 다음에 또 반대로 그 둘리를 싫어하는 고길동을 어떤 부분에서는 적으로까지 생각했었던 이 세대들인 것 같은데요.
근데 이제 시간이 흘렀다고 배신을 때리면 안 되죠, 그죠? <laughs> 그래서 계속해서 둘리를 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이 영화를 통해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건 둘리도 그렇고 고길동 씨도 그렇고 그 이야기는 변하지 않았거든요. 단지 그 사람의 어떤 입장이라든가 위치라든가 환경이 바뀌었을 뿐이에요. 그래서 그 과거로 돌아가서 둘리와 한 몸이 돼서 이렇게 그 추억을 같이 공유했던 그 시절로 다시 한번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어른 여러분들도 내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추억으로 어떤 소환해보는 이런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시고 또 둘리를 사랑해 주시면은 또 저희들도 힘내서 다시 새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저씨는 왜 가요?
야, 너희들 때문에 말려든 거지?
곧 우주의 지배자가 될 이 바이오킹을 몰랐더냐?
내가 구하러 가겠다.